태세를 갖춘 것으로 보이며 전개에 따라서는 양국 관계의 기초가 되는 한일 기본조약까지도 흔들리는 사태가 우려되지만 아베는 한국에 강한 자세로 맞서고 있는 것으로 보인다는 것인데요. 기사는 새롭게 아베 총리 내각에 입각된 모든 각료들에게는 여러 가지 특징들이 있지만 대한국이라는 관점에서 보면 아베는 실무면에서도 한국을 대하는 자세에서도 한 발짝도 물러서지 않을 태세를 갖추려고 한 것이라고 할 수 있으며 이는 역사전쟁에 임하는 진용이라고 봐도 좋다라는 일본의 야당 간부의 말을 전하고 있습니다. 일본 정부 관계자에 따르면 문재인 정부는 국내외에서 다양한 알력을 행사하고 있고 그의 정권 기반은 더욱 견고하며 강한 반일 자세를 나타내어 총리 관저는 내년 사월 총선에서 그가 이길 가능성이 높다고 분석하고 있다면서 첨예화되고 있는 한국을 상대로 맞서나갈 필요가 있다는 인식이 이번 내각 조성에 반영되고 있는 셈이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에서 내각 관료들 중 가장 주목받는 사람으로는 모테기 외무상과 고노 방위상을 꼽을 수 있는데 두 사람은 모두 높은 영어 실력과 영향력이 있다는 공통점이 있고 국가안전보장회의 멤버들로서 일치된 외교안보 전략을 바탕으로 한일 양국과 지역 안정에 도움이 되는 행동을 한국에 요구하는 한편 국제사회의 아베 정권의 입장을 알리는 것이 두 사람에게 요구되는 역할이라고 언급합니다. 모테기 외무상은 구월 하순에 참석 예정인 유엔 총회에 맞춰 한국의 강경화 외교부 장관과의 첫 회담이 실현되면 정부의 방침으로 강제징용 판결에 대한 대응과 국제법 위반의 조기 해소, 위안부 합의 성실 이행을 한국에 촉구할 태세이며 고노 방위상에게는 지소미아 종료 문제가 중요한 테마가 될 것이고 북한 비핵화 연계 강화도 중요한 미션이 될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하기우다 신임 문부과학상을 포함한 다른 장관급 관료들에 대해서는 그들이 시월에 예정되어 있는 야스쿠니 신사 추계 대제에 참배할 것으로 예상된다는 자민당의 원로 정치인의 의견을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다카하시 총무상은 지난 삼 년간 매년 야스쿠니 신사 참배를 해온 바 있고 하기우다 문부과학상과 니시무라 경제재생상은 참배를 하지 않은 아베를 대신해 아베 신조 이름으로 봉납을 하는 등 모두 야스쿠니 신사에 참배하는 국회의원 모임의 회원으로서 상시적으로 야스쿠니에 참배를 하는 멤버들이라는 것입니다. 이천십칠 년 사월을 마지막으로 야스쿠니 신사를 참배하는 각료는 없었으나 이는 주로 중국에 대한 배려라고 알려져 있는데 이번에 만약 각료 중 누군가가 참배하게 된다면 그것은 이 년 반 만에 벌어지는 일로서 국가를 위해 순직한 분들에게 감사드린다는 참배 이유를 들겠지만 한국 정부가 이에 대해 강하게 반발할 것은 틀림없는 상황임을 언급합니다. 이 각료들은 모두 한국과의 새로운 역사전쟁 포진에 중요한 역할을 갖는다며 이들 아베 각료들은 강제징용 문제에서는 국제법 위반의 조기 시정을 요구하고 무역면에서는 수출관리 강화를 더욱 철저히 할 것이며 교과서 검정에 대해서는 한국의 간섭을 허용하지 않을 것이라 설명하고 있습니다. 또한 아베 내각에 편향되지 않은 보도는 용납하지 않을 것이며 영토나 해양 권익의 문제에서는 한국에 엄격하게 대응할 것이고 각료들 간의 협업을 통해 강한 아베 정권이라는 자세를 나타낼 것으로 보여진다면서도 과연 이러한 대응을 통해 한국 정부로부터 양보를 끌어낼 수 있을까 하는 회의적인 질문을 기사는 던지고 있는데요. 그 이후로 한국은 구월 이후에도 일본을 더블유티오에 제소하고 일본을 수출 우대 국가에서 제외했으며 시민들에 의한 일본 제품 불매운동도 점점 더 확대되고 있기에 아베 정권이 아무리 강하게 나선들 한국은 양보할 생각이 전혀 없어 보인다는 의견을 이어갑니다.
하지만 물론 아베는 이런 전개를 예상했을 것으로 보인다며 지금의 한일 갈등은 따지고 보면 한일 기본조약을 둘러싼 근원적 대립에 기인하는데 이것은 일본이 한반도를 식민지화한 한일 병합은 합법이냐 불법이냐 하는 질문인 것으로서 이에 한국은 병합은 불법이라고 하고 부당한 식민지 지배하에서의 징용은 모두 불법이라는 입장을 취하고 있는 이상 양보하는 일이 절대 있을 수 없기 때문에 바로 이 부분이 한일 간의 역사전쟁의 핵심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아베는 경우에 따라서는 물러서지 않고 싸우는 것도 선택사항에 넣은 것은 아닐까 하며 여기에서 일본이 후퇴하면 북일 국교 정상화 교섭에서 북일 쌍방이 재산 및 청구권 포기를 선언했던 북일 평양선언의 재검토에도 크게 영향을 줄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아직 북한의 움직임은 전혀 없지만 아베는 향후 있을 수 있는 북일 국교 정상화 교섭까지 시야에 넣고 현재 한국과의 역사전쟁에 임할 방침을 결정한 것이라면 아베 정권의 결의는 단단하다고 봐야 한다며 기사는 마무리되고 있습니다. 일본 회의 멤버들이자 극우 각료들로 구성되었다는 새로운 아베 내각은 정말 본격적으로 싸울 전투태세를 갖춘 것이고 노골적으로 역사전쟁이라는 슬로건과 함께 단단히 무장하여 끝장을 보자는 자세로 싸움을 걸고 있는데요. 기사의 주장대로 한일 갈등은 지금까지 진행된 것보다 앞으로가 더욱더 심각한 상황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기에 우리가 더욱더 관심을 가지고 주목해야 할 것이며 각자의 자리에서 일본에 대한 압도적인 시장 점유율을 가지고 있는 것으로 유명합니다. 아이폰이 특히나 일본에서 사랑받는 이유로는 좋은 품질과 브랜드 이미지 등 다양한 매력을 꼽을 수도 있겠지만 현실적으로는 압도적인 공시지원금이 아이폰의 인기 비결이라는 것은 일본에서도 익히 알려진 부분인데요. 그런 애플이 이번에 일본 시장에서 조금 위협을 당할 수 있는 상황이 발생했습니다. 일본의 아이티 미디어가 일본 총무성이 올가을에 예정하고 있는 전기통신사업법의 개정안과 관련하여 발표한 내용을 보도했는데요. 총무성은 통신요금과 단말기 대금의 완전 분리 의무화와 지나친 경쟁의 시정이 새로운 개정법의 두 기둥이 될 것임을 밝혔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즉 일본 역시 한국의 스마트폰 지원금 제도와 유사한 정책을 시행하겠다고 하는 것이죠. 이 개정법에 대해 각계각층의 다양한 반응들이 있었는데요. 엔티티 도코모나 라쿠텐 모바일 등의 통신사업자들은 찬성의 뜻을 밝힌 반면 애플은 강력히 반대했다고 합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일본에서의 애플의 압도적인 점유율은 보조금에 의존하여 신제품보다는 재고가 된 이전 모델들이 공짜폰 수준의 가격으로 풀려왔고 일본 소비자들은 아이폰의 지난 모델을 많이 구입하게 됨으로써 계속 높은 점유율이 유지되는 구조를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애플의 입장에서는 일본 정부의 새로운 정책으로 인해 큰 위협을 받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애플이 이에 대해 일본에게 보복이나 응징을 하고자 한 것은 아니지만 본의 아니게 애플 역시 일본의 특정 산업 분야를 크게 위협하는 상황을 만들어가고 있는데요. 일본이 압도적인 시장을 보유하고 있는 게임기기 시장에 애플이 출사표를 던지며 새로운 패러다임을 만들어낼 것임을 예고한 것이죠. 애플의 신제품 아이폰 일레븐과 아이폰 일레븐 프로의 발표와 함께 진행된 애플 keynote 행사에서 애플은 새로운 정액제 게임 서비스의 런칭도 발표하였는데요. 바로 이 부분이 일본을 위협할 수 있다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바로 일본의 마이니치 신문의 기사인데요. 애플이 월 육백 엔의 정액 게임을 시작, 닌텐도와 소니를 위협한다 라는 헤드라인의 기사입니다.
기사는 미국의 애플이 십구 일 정액제 게임 구독 서비스를 시작했는데 월 정액 육백 엔으로 백 개 이상의 게임을 아이폰으로 즐길 수 있다면서 해당 서비스는 일본을 포함한 백오십 개 이상의 국가에서 제공된다고 전했습니다. 또한 미국 구글도 십일월에 북미와 유럽에서 게임 구독 서비스를 시작할 계획으로 게임기기를 제작하는 소니, 닌텐도, 마이크로소프트 등의 위협이 될 가능성이 있다고 보도하고 있습니다. 기사는 애플이 휴대폰을 스마트폰으로 진화시켜 플랫폼 자체의 혁신을 만들어낸 경험을 통해 게임 업계에서도 소위 말하는 게임 체인저로서의 역할을 하게 되어 게임 기기가 없이도 어디서든 저렴한 금액으로 수백 가지의 게임을 즐길 수 있는 게임 구독 서비스를 성공적으로 런칭시킨다면 기존의 게임 기기 시장의 큰손들이었던 소니와 닌텐도 등의 기업들이 타격을 받게 될 수 있다는 우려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애플의 게임 구독 서비스가 시작되고 구글마저 비슷한 서비스를 시행하게 된다면 게임은 게임 기기를 통해 즐기던 시대에서 이제는 단순히 구독 서비스를 통해 스마트폰으로 즐기는 시대로 그 흐름이 넘어가는 시점이 도래할 것은 자명하기 때문에 비록 한국에는 소니, 닌텐도와 같은 대형 게임기기 제조업체는 없지만